덕분에 정말 그냥 덕분에 너무 감사하고 지오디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이 노래가 저한테는 되게 매번 제일 좋아하는 노래 곡 중에 하나예요. 그냥 어떻게 살아가는 게 제일 좋은 인생을 걷는 건지가 저한테 제일 중요하거든요, 사실. 그래서 항상 묻고 또 묻고 또 묻는데 항상 너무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냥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매번 고민되고 두렵고. 근데 그냥 제일 중요한 건 사랑하는 사람들 꼭 많이 표현해주고 옆에 있으면 진짜 사랑한다고 한마디 더 해주고, 뭐 돈보다 뭐 어떤 내가 뭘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제일 소중한 사람들 같이 나누고 느끼고 그냥 존재하는 게 제가 조금 살아보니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 노래 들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오디 진짜 지켜줘서 너무 고맙습니다.